지끈거리는 머리부터 답답한 가슴, 식은땀과 근골격계 통증까지 다양한 부위에서 나타나는 증상들. 이런저런 치료를 해봐도 소용이 없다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흔히 우리는 증상을 치료하면 병이 다 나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병의 원인은 계속 유지가 되는 것이죠. 이럴 경우 병이 잘 낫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이 병이 어디서 온 것인지 원인을 찾아야 하고 그 병을 이길 수 있는 내 몸의 기운, 기혈을 잘 도와주면 병을 잘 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신체의 면역 기능에 주목해 질환을 치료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도 중요하지만 인체 내부에 생긴 근본적인 문제부터 바로잡아야 전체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이죠. 한의사 김희대 원장과 함께 신체 면역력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환경과 건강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아픈 가족을 보살펴온 박혜숙 씨는 편히 쉬어본 날이 없을 정도로 만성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처음에 위가 안 좋고 막 이래 잠도 안 오고 막 좀 불안하고 이래, 이래가지고 왔어요. 저 우리 아저씨가 저 치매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좀 시달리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좀 많이 힘이 들었죠. 지금도 힘들게 하긴 한데 저, 전 처음 가면 좀 많이 나아졌어요. 막 한참 안 좋을 때는 막, 막 이래 밤에 잠을 못 자고 이러니까 막 불안, 많이 불안하고 좀 말할 수 없이 좀 그런 게 좀 있었어요, 하여튼.
집안에 아픈 환자분이 계셔서 병구안을 한다고 심신이 많이 지치신 상태로 오셨습니다. 극도로 잠을 잘 못 주무셨고, 그리고 위염과 식도염이 굉장히 심해서 이 목으로 올라오는 신물이나 이물감 때문에 또 잠을 많이 깨고 그런 증상으로 오셨습니다. 이번 주는 좀 어떠세요? 위장 상태가?
그, 좀, 뭐래, 신물이 약간 올라올라 할까, 좀 그런 정도입니다, 그냥.
그런 정도?
예, 예.
네.
작년 십일월에 한의원에 처음 찾았던 때만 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은 거의 자지 못할 정도로 극심한 수면 장애를 앓았습니다.
수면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전반적인 면역이 저하됩니다. 어, 기본적으로 인간이 면역이 떨어지게 되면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약한 장부에서 먼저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분의 경우에는 위장이 약한 분이셨기 때문에 위염과 식도염의 증상이 제일 먼저 예, 나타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화병으로 인한 신경성 위염과 식도염이 근본 질병이었습니다. 한약으로 치료를 진행하고 이 차적으로 생기는 전신의 신경증적 증상은 침치료로 다스려줬죠.
쉬는 동안에 잠을 좀 못 잤네.
지금은 증상이 생겨도 금방 가라앉습니다.
좀 피곤하네요. 네. 증상 없이 잘 지내시다가도 또 뭔가 좋지 않은 부분이 생기면 신경을 썼다든지 아니면 몸을 피로하게 했다, 아니면 어, 증상에 맞지 않은 음식을 드셨다, 이런 경우에는 또 살짝 나빠지기도 하는데, 예, 그럴 때는 다시 또 이제 침치료라든지 한약을, 예, 드시고 있던 약을 계속 드신다면 또 다시 돌아오고 이전에 비해서는 또 좋은 상태가 되어 있고, 요걸 지금 어느 정도는 반복을 하고 계십니다만은 예, 똑같은 반복이 아니라 점차적으로 나아지고 있는 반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가 좀 많이 좋아졌다고 봐야지. 뭐 처음 그때는 뭐 좀 속이 쓰리고 막 이래 막 뭐 좀 더부룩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요. 이제 뭐 좀 이제 마음적으로 좀 편안하고 뭐 이래 했으면 좋겠고 뭐 이래 좀 그렇습니다 그냥.
진순조 씨도 극도의 스트레스로 인한 화병 때문에 심신이 매우 불안정한 상태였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허리 통증까지 있었죠.
처음에는 입맛도 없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몸이 극도로 좀 많이 안 좋았어요. 하여튼 심장이 들고 뛰고 불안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와갖고 이제 치료도 하고 선생님이 지어주신 한약도 먹고 하니까는 지금은 그 증세가 다 사라지고 없어요. 좋아요.
치료를 받기 전까지만 해도 늘 통증과 함께했습니다. 신경이 예민해지고 식욕이 떨어지면서 영양 공급이 되지 않다 보니 한약을 복용하는 것도 어려워 시간을 들여가며 문제를 차근차근 해결해야 했습니다.
어, 극도의 신경쇠약으로, 예, 한방에서 말하는 전형적인 화병 증상으로 오셨습니다. 네, 제일 먼저 위장 상태가 너무 좋지 않으셔서 음식을 거의 먹지 못하는 상태에 그렇게 오셨고, 뭐 전신이 다 아프고 예민하신 상태, 그런 상태로 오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위장이 음식과 한약을 흡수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우선이었습니다.
위장이 많이 좀 살아났어요. 네, 그 전보다는.
예.
네, 그래서 이제 드시는 게 조금 나아지실 거고, 네, 드시는 게 나아지고 위장 흡수가 잘 되니까 그럼 조금 더 그게 기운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화병은 음식의 부절제, 짜증과 분노, 걱정과 근심 등이 쌓이면서 생성된 열이 가슴과 얼굴, 머리로 퍼지는 게 특징입니다.
열기를 식혀줘야 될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뇌에 손상을 미쳐 중풍과 파킨슨병 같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죠.
뭉쳐진
여러 한방치료로 허리 통증을 줄이고 화를 내려줬습니다. 치료 초반에는 효과가 미미했지만 꾸준히 이어감에 따라 위장이 살아나고 극도로 예민했던 신경도 안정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지금은 정상적인 식사를 하고 수면의 질도 올랐습니다.
처음에는 약도 쓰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예, 그 상황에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시면서 이제 약을 먹을 수 있는 상황까지는 발전을 하셨고, 그래서 그 뒤로는 한약을 같이 써서 치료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약을 같이 쓰면서는 훨씬 치료 속도가 더 빨라져서 지금은 어, 머리 쪽 증상, 뭐 귀 쪽의 증상, 가슴과 심장의 증상, 어, 그다음에 위장의 증상까지 해서 많은 좋은 호전을 보였고요. 이런 내장 기운들이 도와지니까 관절도 서서히 좋아지신 상태입니다.
노트 한 페이지를 가득 채울 정도로 많았던 증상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둘씩 사라졌습니다. 한방치료를 포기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아, 한약 먹고 난 뒤로부터 어, 이물감도 좀 없어지고요. 어, 마음도 좀 많이 편해졌고, 음, 차츰 차츰 좋아지더라고요.
심적 여유가 생기고 나니 가족과의 관계에도 뚜렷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더 자주 보고 싶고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졌습니다.
그때는 제가 몸이 많이 안 좋을 때는 진짜 자식들이 온데도 못 오겠거든요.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주일에 한 번씩 이제 손녀도 와서 자고 가고, 그 정도로 제가 좀 좋아진 걸 느끼죠. 지금보다 더 건강해지면은 이제 여행도 좀 더 많이 다니고 싶고, 가족들하고 못 가본 데도 한 번씩 가고 싶기도 하고 그래요.
어, 한의학에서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예, 황제내경 소문편에 나오고 동의보감에서도 인용이 된 구절입니다. 음식 부절, 기거 무상, 불망장로, 어, 염담 허무라고 하였습니다. 먹고 마시는데 절제를 해야 하고, 일어나고 자는데 항상됨이 있어야 되고, 과로하지 말고, 예, 잠자리를 너무 과하게 하지 말고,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고, 예, 그렇게 살아라. 이렇게 하면 면역력이 키워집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이렇게 살기란 너무도 어렵고, 그러면 사람들은 그냥 면역력이 떨어지고 아파야만 하는가, 네, 그런 문제가 생기죠. 네, 여기서 한의학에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의학은 병을 바라보기보다는 사람을 봅니다. 그리고 그 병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기와 혈을 키우고 병의 원인을 찾는다면 면역력을 키우는 일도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화병이 있으면 머리 쪽으로는 열이 오르고 배와 손발 쪽은 차가워지는 상열하한증이 나타납니다. 정상적인 상태와 반대라고 할 수 있죠.
밥맛 없고, 그리고 너무 힘이 없고, 네. 그리고 저기 식은땀이 많이 났었거든요. 아침 일어나기 힘들고요. 그리고 저녁에 잠도 잘 안 오고요. 그리고 어쩐 집에서 좀 뭘 하려고 해도 그냥 피곤이 쌓여갖고 아주 힘들었죠.
상부와 하부의 기운이 잘 소통되지 않으면서 상부에는 두통과 위염, 식도염 등의 증상이, 하부에는 소변 불금과 하지 불안증이 생겼습니다. 잠을 잘 자지 못해 체력과 면역이 떨어졌죠.
어, 이분의 주 증상은 하지 불안증입니다. 하지 불안증은 어, 설명 못할 어떤 어, 다리 쪽에 불편한 느낌, 어, 통증인 듯하나 통증이 아니고, 예, 저린 듯하나 저린도 아니면 꼭 다리 쪽이 불편해서 어, 잠을 이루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밤에 증상이 많이 나타나서 잠잘 때 많이 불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네, 그로 인해서 또 이 차적으로 면역, 네, 면역이 떨어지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상부의 열은 식히고 하부의 찬 기운은 따뜻하게 데워 막힌 기와 혈을 뚫어줘야 했는데요. 지난 삼월부터 침치료와 약침치료, 한약치료를 적절히 병행했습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자는 동안에 낮에 있었던 활동에서 소모된 에너지를 회복하고 충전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수면에서 문제가 생기면 조금씩 조금씩 충전량이 떨어집니다. 이전에는 백 퍼센트의 에너지로 살던 사람이 그 수면, 어, 수면장애 증상이 나타나고 난 뒤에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에너지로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어, 여러 가지 뭐 장부의 문제나, 예, 어, 특히 관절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관절의 문제까지 같이 발생하게 됩니다.
꾸준한 치료로 대부분의 증상이 호전됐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불편했던 다리는 더욱 부드럽게 만들어주는데요.
다리 쪽 근육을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호두 약침을 쓰겠습니다. 따끔.
약침 치료는 한약재를 정제에 추출한 약물을 통증 부위의 경혈에 직접 주입해 약물의 치료 효과와 침의 지속적인 자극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어, 모든 병해 그리고 증상에 저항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고유의 치료력이죠. 그걸 면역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어, 그 면역이 발현되는 자리가 우리 몸 밖에서는 경혈이라는 자리입니다. 어, 어떤 병에 저항할 때는 꼭 상대적으로 어떤 혈자리가 반응을 합니다. 그러면 그 반응의 모습은 통증이나 가려움이나 어, 부종이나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에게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 그 혈을 찾아서 그 혈이 하는 작용을 도와주면 됩니다. 혈자리에 맞게, 예, 그리고 병의 종류에 맞게 약침액을 고른다면 어, 많은 병을 약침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이 높아진 후로 김영옥 씨의 일상에는 이전까지 찾아볼 수 없던 여유가 생겼습니다.
치료를 받고 나서부터 잠도 잘 자고 또 이번에 이틀 전에도 침 맞고 오다 보니까 지금 잠도 더 편하게 자고 몸이 더 가벼워지고, 네, 너무 좋습니다.
허약해진 기운을 보해주는 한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있는데요. 몸이 점점 건강해지는 게 느껴지는 만큼 앞으로는 남들처럼 취미 생활도 마음껏 즐기고 싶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니까는 모든 게 일상생활에까지 다 지장이 있는 거예요. 모든 게 하기 싫고 몸이 축 처지니까 그냥 이 생활에 대한 이런 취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더니 지금 원장님 처방해 준 약을 먹고서는 엄청, 네, 좋아진 거예요. 면역력도 높아지고 좀 몸이 안 좋다 보니까 그냥 집에만 있고 이렇게 했는데 좀 나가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
벌목 벌초 작업을 하는 윤후관 씨는 어깨와 팔에 힘을 줘야 하는 직업 특성상 통증을 느낄 일이 많았습니다. 특히 지난 사월에는 팔을 들지 못할 정도가 됐죠.
일하다가 팔을 다쳐가지고 병원에 가게 됐어요. 어, 정형외과도 가고 뭐 재활학과도 갔는데 효과가 전혀 없어가지고 그 다치고 나서 일을 안 해야 되는데 어차피 우리는 뭐 산에 톱, 톱일도 하고 그 다음에 예초기 작업도 하고 하는데 톱일 하는데 톱일 하다 보면은 진동이 너무 심하니까 한 이틀 하고 나니까 팔을 못 쓰겠더라고요.
외상으로 인한 통증은 치료 초반에 호전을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한 치료로 경과를 살펴봐야 합니다. 윤호관 씨는 치료 도중에 양방 치료를 받아봤다가 다시 한방 치료에 집중했습니다.
어, 요렇게 이제 다치거나 염좌, 타박이 있는 경우는 어혈이 발생합니다. 어혈이라는 거는 순환되지 않고 정체되어서 그 부분에 이차적인 후유증을 만드는 그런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부분을 말합니다. 그 어혈을 풀어주는 한약을 같이 썼고요. 그리고 어, 어깨를 치료하는 약침을 같이 치료했습니다.
양방 치료로 효과를 보지 못한 이유는 잦은 사용으로 약해진 관절과 인대를 고려하지 않고 치료를 진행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방 치료에서는 약해진 부분을 보강하는 치료를 우선으로 두었죠.
이전부터 저희 한의원에 계속 다른 부분으로도 치료를 하셨던 분이라서 제가 이분의 몸을 잘 알고 있고, 만성적인 오랜 시간의 노동을 통해서 기력이 어느 정도는 손상된 분이기 때문에 어혈약을 쓰면서 녹용을 같이 썼습니다. 그래서 기력 보강과 어혈 제거가 잘 되면서 치료가 잘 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슴의 뿔을 말하는 녹용은 기력과 체력, 면역력을 채워주는 한약재입니다. 신체적 상황에 맞게 적절히 섭취하면 뚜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녹용은 한의학에서 가장 대표적인 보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쓰임새도 많습니다. 녹용의 효능은 크게 말해서 강근골, 보기혈, 익정수, 장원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근골은 크게 뼈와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을 성장하게 하고 관절을 튼튼하게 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보기혈은 기와 혈을 보해줍니다. 면역을 높이고 우리 몸을 튼튼하게 도와줍니다. 익정수는 현대말로 하면 노화 방지 항산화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원양은 우리 몸의 양기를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몸이 차가워졌을 때 몸을 따뜻하게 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남성 기능을 강화시키고 손발이 차고 몸이 냉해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
녹용 한약을 복용하고 침치료와 약침치료를 일주일에 일, 이 회씩 진행한 결과 통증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 견정, 거골. 이쪽에 누르면 아프고 그랬었죠?
과거에 딱딱하게 굳어 있었던 부위들이 많이 부드러워졌죠.
괜찮네요.
타박이나 염좌, 교통사고 같은 이런 경우에는 어혈을 풀어주는 한약 치료와 밖으로 몸의 부상을 치료하는 침이나 약침 치료를 겸비했을 때 치료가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보다 팔과 어깨를 덜 사용할 순 없기 때문에 꾸준한 치료와 관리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만 한다면 머지않아 좀 더 가벼운 어깨를 쓸 수 있을 겁니다.
한 구십오 퍼센트? 뭐 조금은 남아있는데, 조금은 남아있는데, 그 뭐 백 퍼센트 나았다고 봐야죠. 그, 그 다음 다음 주부터 이제 오늘 금요일이니까 토 일 꺼지시고 다음 주 일 나간다 했으니까 일 나가면 될 거야 아마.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대표적인 만성질환에는 비염이 있습니다. 평범한 하루를 포기해야 할 정도로 증상이 심한 경우가 허다하죠.
제가 비염이, 비염이 몇 년 동안 그 심해가지고 거의 뭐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은, 일어나면은 콧물이 줄줄 흐르고 저녁에 되면은 코가 콱 막히고 나이가 드니까 갑자기 생기더라고요. 한 비염이 생긴 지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처음에 생길 때는 그렇게 시, 시, 왜 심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시간이 가면은 갈수록 자꾸 심해지는 거야. 심할 때는 이 코도 간지럽지만 어떤 위로 올라가면 눈까지 간지러워요.
오시기는 이번에 삼 주 만에 오셨네요.
밤마다 코막힘이 심해지면서 수면 중에는 구강호흡을 해야 해 입마름이
네, 새로 처방된 약 받으셨고요.
예, 예.
심했습니다.
요즘은 이제 계절도 조금 변, 변하고 해서 그런지 전에보다 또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진찰을 해본 결과 폐의 기운이 부족하거나 약해서 생기는 병증인 폐기허증이었죠.
입이 마르고 코가 마르고 이런 것도
염증성 질환인 비염과
예, 예.
줄었네요. 네, 컨디션은 많이
밀접한 연관이 있었습니다.
예, 예.
좋아지셨습니다. 네. 원래 어, 알러지라는 것은 어, 면역이 과도한 것인데요. 한방에서 볼 때는 그 폐나 기관지의 기력이 부족할 때, 기운이 부족할 때 생기는 증상입니다. 어, 증상은 실험 조금씩 조금씩 시작이 되었겠지만 그 전에 이전부터 폐나 기관지 전반적인 면역 상태가 떨어졌기 때문에 알러지 비염이 발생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폐기허증이 있으면 호흡기 질환에 쉽게 노출되는데요. 실제로 이현홍 씨는 구 년 전부터 만성 폐색성 폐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어, 원래 어, 만성 폐색성 폐질환 앓고 계셨는데 어, 치료의 목적은 그 병을 치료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코나 기관지, 폐의 예, 호흡기 계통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는 치료를 했었기 때문에 어, 평소 호흡이 어, 거칠고 불편하셨던 증상들도 어느 정도는 좋아지셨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지금 한, 하여튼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좋아졌으니까 어, 이게 침 맞고 이 한, 그 한의학에서 진짜 침 맞고 이게 약, 약 먹는다는 게 몸을 만들어야지 뭐 모든 병이 낫는다는 그거는 진짜 백 퍼센트 확신을 해요. 요즘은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막상 해보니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 감염 후유증으로 한의원을 찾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주로 체력이 저하되는 가운데 남상원 씨는 만성비염도 악화됐습니다.
제가 삼월 달에 어, 코로나 저희 가족들이 다 걸렸습니다. 세 식구인데 와이프 걸리고 아들 걸리고 제가 걸렸는데, 그때 걸릴 때는 그냥 감기 증세로 있다가 뭐 발열, 그냥 기침 이 정도, 그때는 이제 자가격리 때 쉬었으니까. 그런데 그게 후유증인지 일상생활로 돌아가니까 그때부터 이제 잠도 안 오고 소화불량, 그 다음에 되게 가렵고 컨디션이 너무 아무 이유 없이 피곤하고, 그래서 원장님을 찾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감염되기 전에는 환절기마다 심해지는 비염과 잦은 음주로 인한 과민성 대장증후군 증상에 시달리는 게 전부였다면 감염된 후로는 피로감의 굴레에서도 벗어날 수 없게 됐습니다. 신체 전반의 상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었죠.
코로나를 이렇게 확진받아서 거치면서 보통 코로나 증상들이 예, 호흡기 증상도 오지만 자기 몸에서 예, 약점으로 있던 부분, 평소에 약하던 부분들이 다시 또 더 약해진 그런 경향성을 많이 보이거든요.
지난 사월부터 한 달간 한약을 복용했는데요. 체력이 증진되고 증상들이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잦은 음주 습관도 고쳐나가며 건강한 몸을 만들고 있죠.
그 직장 생활 때문에 오셔서 하는 치료는 받지 못하셨어요. 어, 한약으로만 치료하셨고 코 증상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좋아지셨고, 그 이전에 예, 뭐 대장과 위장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증상들도 같이 좋아지셨고, 그 코로나 이후로 기력이 떨어지면서 이제 생긴 부수적인 증상들이 있습니다. 기운이 없고 무기력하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이런 증상들도 어, 코와 호흡기, 위와 장이 좋아지면서 같이 좋아지신 상태입니다.
확실히 효과가 있으니까 찾아 먹게 됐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효과가 없었으면 저도 그냥 한 하루 띄우고 띄우고 건너서 먹었을 건데 그냥 찾게 되더라고요. 아침 저녁 제가 알아서 잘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앞으로 원장 선생님이 아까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어, 일 년에 안 좋아지는 시점은 제가 몸의 이제 컨디션에 따라 아니까 그 전에 어, 방문을 해서 어, 그렇게 일 년에 주기적으로 와서 진찰하고 처방을 받아서 그렇게 계속 복용할 예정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건 누구나 바라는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노력 없이는 그 바람을 이루기 어렵죠. 지금부터라도 신체의 면역력에 주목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나간다면 좀 더 가치 있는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코로나가 발생한 지 이 년이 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힘든 일을 겪으셨고 또 그 후유증으로 아직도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저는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 이것이 어, 정기구나, 이것이 면역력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예, 사람의 수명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오래 살게 된 것이죠. 그런데 어, 우리의 면역력은 늘어난 수명만큼 더 늘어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 부족해진 면역력으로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들이 살았던 세월보다 더 많은 세월을 약해진 면역력, 약해진 체력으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어, 면역력 저하의 시대, 예, 기력 저하의 시대에 한의학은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 기력을 도우는 의학이고 병의 원인을 생각하는 의학이고 질병보다는 사람을 생각하는 의학입니다. 한의학에서 그 방법들을 찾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